자, 그러면은 재밌게 방송을 해보도록 합시다, 여러분. 근데 이 씹새끼. 야, 똥캐, 똥캐, 중간캐.
중간캐.
Surprise, motherfucker.
허나 나는 거부한다.
안돼!
허나 거절한다.
아, 이거
거절은 거절한다.
팀 오퍼 밸런스가 이거 안 좋은데.
허나 거절한다.
거절은 거절하겠습니다.
와!
형을 믿어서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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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Garage 하나, mid 하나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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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이 씹새끼는 aim 보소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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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야! 야, 이 개쓰레기들아!
야, 질만했어요 이거.
뭐? <laughs> 야, 잠깐만, 뭐라고? eco rush를 한번 뛰어볼까? 이 mid 가가지고 다 갈리는 거야 이제 스펙터한테. <laughs> 아,
아, 상대 너무 잘한다.
그러게요. 너무 잘하네요.
Garage 쪽에 브리치.
사이트로 왔어요, 사이트.
Garage 컷.
레펠로 와요.
아! 브리치 좀 이상하다. 무조건 one tap head야 얼굴 보이면은. 방속도 개쩔어. 아니네? 아니네?
이제 형이 뭔가 debuff 효과 같은 걸 가지고 있는 거야. 형을 보면은 뭔가 상대방의 반응 속도가 빨라진다는 뭐 그런 게 있는 거지.
Ping이 안 좋아서 그러지. 병. 무슨 반응 속도야.
<laughs> Vent 쪽 가릴게요.
하나 더. 다운.
Nice.
하나 더 로펠, 레펠, 레펠, 하나 더 레펠.
왼쪽으로 붙었나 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운.
세이지 설.
빨빨 들어가서 빨빨.
세이지 설, 세이지 설.
무결점 플레이.
오.
무결점 플레이.
혼자 다해. 좋아 좋아. 혼자 다해.
있는 거 조심. 이쪽.
이거 벽 부숴봐요, 벽 부숴봐요. 내가 들어갈게, 내가 들어갈게. 두 명, 두 명, 왼쪽에 두 명, 레펠 하나. 왼쪽에 두 명.
삑. 야, 이 쓰레기들아.
왜?
왜요?
갑자기요?
아니야.
그렇게 원한다면 공을 박아줄 수 있어, 형.
예. 아니, 쓰레기 부르셨잖아요. 왜요, 형님?
<laughs> 나도 쓰레기야. 나는 약간 클템린 포지션 같아, 그치?
<laughs>
이거 real 아님?
Mid 두 명 push, mid 두 명 push.
오케이.
아이고.
와!
와, 이거
야, 이 쓰레기들아!
아, 필, 사이퍼. 아,
뒤져.
요 형 나 다시 봤어.
어호.
오.
오, shit.
저는 이제 형이 죽는다.
여기 bomb drop 소리. 맞네.
오케이, 확인.
와!
사이퍼 숏 B B 뚫렸어 이거.
사이퍼 다시 깎음.
이기나?
질 것 같은데.
아, 형 있다.
잘 가라 쓰레기.
저 3초 남았어요. 잠깐 기다려봐요.
Nice.
와, P 40 진짜 한 대면 뒤짐.
울베 두 명. 울베 두 명, 울베 두 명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 프로스 개.
필. 필, 필.
오.
하는 사람 있었어.
몸테이 그지라.
오케이, 내가 예.
예.
Oh shit.
Oh shit. 야! 범 누구야? 범 누구야? 범 누구야? 범 누구야? 범도 범 drop.
안돼.
아,
여기가 너무 싫어.
샤워 주심.
나비 보냈다.
나비 보냈다.
아!
헤브리 내려온 것 같은데?
왼쪽 발소리 아니야? Oh shit.
저기 좀 존나 아파.
미호 형, 클렘님 힐 줘야 될 듯.
아야! 헤드 맞았는데 이게 왜 안 죽어? 132.
들어와.
바이퍼 개피 132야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 있어?
그쪽에 있어.
여기 여기 여기. 어.
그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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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뻥 뻥 뻥 뻥 뻥.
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빨리 쳤어야지. 그거 왜 총을 바꿔서 가냐?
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. 아, 스파이크 내가 설치했구나. 내가 어디 있는지 까먹었어.
이런 씨.
와, 레전드.
친구들 기다리는 거 조심.
You're the last one. Complete the mission.
앉았어 쟤. 아.
형, 나 형을 믿어.
보여주나?
상대 있는데.
하나 더 먹고.
30초 남았습니다.
국먹티야? 어우 달아.
이런 개. 오, 이거 왜 안 돼? 야! 야, 이거 뭐야?
아, 형, 나 실망했어.
온다.
앞에 앞에 앞에.
뒤.
아니야.
아니고 위구나.
닥쳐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 개새끼들아!